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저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 제가 다른 사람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준비한 강연은 이천이십오 년 이렇게 준비해 볼까요? 입니다. 그래서 갓생사는 프로 자기 개발러들에게 어떤 메시지를 줄까를 고민해봤고요. 이 강연을 준비하면서 나와 같이 성장한 갓생러분들 혹은 나를 처음 만났을 때 그런 분들에게 어떤 조언을 해드리면 좋을까라는 생각으로 강연을 준비해봤고요. 여러분들은 어떤 이천이십사 년을 보냈는지가 좀 궁금해서 적어봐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뭐 책을 읽고 포스팅한 분들도 있을 거고, 투자를 하고 내 집 마련한 분도 있을 거고, 오히려 결과가 좋지 않고 낙담의 골짜기로 빠져있는 분들도 분명 계실 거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잠깐 제가 이걸 빠르게 읽을 건데, 결과야 어떻든 그건 성공과 실패의 척도는 아닌 것 같아요. 그 또한 흔적이니까. 제가 네이버 인플루언서 도전을 엄청나게 많이 했거든요. 계속 떨어지더라고요. 어느 날은 너무 속상해서 그런 글을 썼어요. 난 정말 그 누구보다 책을 열심히 읽고 블로그 포스팅도 열심히 하고 어떻게 하면 더 이 책을 잘 알려줄까를 고민하면서 이걸 쓰고 있는데 왜 나는 도서 인플루언서가 안 되는 걸까? 또 누군가는 나보다 더 열심히 안 하는 것 같고 잘 못하는데 왜 그들은 될까? 그렇게 속상하다 글을 썼는데 어떤 분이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리치파카님 괜찮아요. 흔적이 남았잖아요. 너무 명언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 댓글을 잊을 수가 없어요. 그 댓글을 달아주신 분께 어디 계신지 모르겠지만 진짜 감사의 인사를 드리고 싶을 정도로 흔적이 남았잖아요. 이 말이 저한테 너무 좋았어요. 근데 여기 여러분들이랑 흔적이 있거든요. 제가 한번 쭉 읽어 드릴 테니까 일 년을 고생한 그분께 박수를 한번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먼저 지니님인데요. 일 번 리치파카님을 만난 것. 어, 어 이거, 이거 제가 없는데 읽은 거 아니에요. 맞죠? 리치파카님 만난 거? 맞죠? 이 번 이 개월 만에 팔로워 천 명 돌파. 박수 한번 주세요. 다음은 클로이 서재님인데요. 생애 첫 마라톤 도전에서 십 킬로미터를 사 회 완주하셨대요. 와. 대구 일 인 미디어 크리에이터 양성과정 참여해서 최우수상 수상. 네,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다음은 얼디님, 오프라인 독서 모임 운영, 대구 독서 모임 연합 행사, 문화 칼럼 두 달 연재, 대학원 포폴 준비하고 뭔가 합격 느낌라고 하셨어요. 어, 박수 부탁드릴게요. 아, 아직 합격된 건 아니지만 느낌이 좋다는 거죠? 분명 되실 겁니다. 다음은 희나님, 이천이십사 년 초 두 번째 전자책 출간, 출간 삼 개월 만에 천만 원 이상 수익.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 어, 어쩐지 표정이 좋으시더라고요. 강의 특강 조기 마감, 그리고 제이엘리치파카 아웃, 이분 일기시거든요. 그래서 뭐 아웃풋 많이 냈다, 결과물 좋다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이순간님인데, 첫 번째 건강하게 둘째 출산. 아, 나만의 주제, 내 소명 드디어 찾음. 네. 자, 다음은 바른님. 하고 싶은 것을 좋아하는 일로 바꾸게 된 해라고 하시네요. 그래서 운동, 명상, 다이어리 적기. 이 시작은 운동이었다 라고 하셨습니다. 박수 주시고요. 다음은 닉네임을 안 써주셨습니다. 독서 일곱 권, 숏폼 대행사업 진행. 박수 주세요. 이게 제 강의 중에 제가 이천이십사 년 이룬 것들만 좀 발표를 하려다가 우리가 이제 모이는 자리인데 어떤 게 가장 의미 있을까를 생각해 보니까 내년에 이렇게 열심히 살자! 이것도 의미가 있을 것 같지만 아, 이천이십사 년 고생했다. 이게 또 굉장히 큰 의미가 있을 것 같았어요. 왜냐면 지금이 또 한 해의 거의 끝자락에 서 있잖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고생한 나 자신에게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그러면 리치파카는 어떤 걸 했을까? 저도 한번 이걸 생각을 해봤거든요. 먼저 디지털 노마드의 삶을 살다가 지금 이곳 강남 도곡동에 제 사무실을 오픈했습니다. 네, 이 공간입니다. 그리고 제 계정은 십이만 명 정도를 달성했고 십여 개의 출판사와 협업을 해서 제가 번 돈 말고 인플루언서 분들에게 계속 제가 돈을 지급해 드리고 있거든요. 여기서도 저랑 같이 협업하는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그분들한테 지급한 금액을 세어보니까 이천팔백만 원이더라고요. 근데 이 돈이 내가 번 돈보다 더 좋았던 건 나로 인해서 누군가 또 돈을 번 거잖아요. 그래서 어, 이건 약간 기여의 의미도 약간은 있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에서 적어봤습니다. 그리고 패스트 캠퍼스 강의 런칭을 한 거, 그리고 부자들의 서재를 집필을 완료했습니다. 네. 근데 이렇게 잘한 것들만 있지만 사실 그 뒤에는 노력들, 고생들, 하다가 실패한 것들, 이런 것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저도 짧은 영상을 한번 찍어봤는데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사무실이 그냥 얻어진 것 같지만 사무실을 알아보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했고, 사무실을 얻은 다음에도 이곳을 조금이라도 예쁘게 꾸미기 위해 많은 노력을 했습니다. 도서 마케팅 대행업을 하며 많은 성과를 냈지만 책 콘텐츠 하나를 만들기 위해 정말 많이 노력했습니다. 때가 되어 책이 나온 것 같지만 책을 쓰기 위해서 그리고 수정하기 위해서 정말 많은 노력을 했고,
지금은 스터디 카페로 가고 있습니다. 오늘은 예비군 훈련이 있는 날이라 하루 종일 거기 매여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음, 예비군 훈련 가기 전까지는 스터디 카페에서 책을 좀 쓰고 가려고 합니다.
마라톤을 하는 와중에도 혹여나 콘텐츠에 쓰일까 영상을 찍습니다. 대형 교육회사의 강의를 런칭한 멋있는 사람처럼 보이지만 그 뒤에는 숨은 노력들이 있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시월 삼십일, 지금은 저녁 여섯 시 반 정도 됐습니다. 어, 오늘 하루 종일 밥도 제대로 한 끼를 못 먹고 강의 준비, 강의 촬영,
하고 왔어요. 좀 많은 생각이 들어요. 밥도 못 먹고, 밥 뭐 간단한 걸 먹긴 했지만 초코우유 먹어, 초코우유. 너무 바쁘다, 혹은 이게 맞는 건가? 막 이런 생각도 들면서 약간 현타도 오기도 하고, 한편으로는 내가 정한 목표를 이루기 위해서 그치 적어도 이 정도는 해야겠지 막 하는 생각도 들고 여러모로 생각이 많습니다. 그래도 뭐 미래에 대한 투자? 혹은 뭔가 그런 노력을 한 것 같아서 조금은 뿌듯하기도 한데, 음, 그래도 해야지. 해야겠죠? 몰라요. 이 영상을 왜 남기는지도 모르겠는데 일단 찍어두면 언젠가 쓸 때가 있겠죠. 오늘도 화이팅! 밥부터 먹어야겠습니다. 너무 배고파요. 이천이십사 년 성과들을 되돌아보면 찬란하지만 제가 했던 노력들을 되돌아보면 한편으론 짠하기도 하고 대견스럽기도 합니다.
네, 이 영상을 왜 준비해봤냐면 여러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이게 성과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 뒤에서 너무 고생하셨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저 스스로에게도 그 말을 해주고 싶었거든요. 너무 고생했다고. 우리 고생한 자신에게 박수 한번 쳐드릴게요. 그래서 저 영상을 찍을 때는 조금 속상했어요. 왜냐면 한 끼도 못 먹었거든요, 진짜. 한 끼도 못 먹고 초코우유 하나 먹으면서 책도 써야 되고, 뭐 제 수강생분들 케어도 해야 되고, 미팅 요청 오면 해야 되고, 출판 대행업도 하고 너무 힘든데, 원래 그래서 늘 긍정적이지만 저 영상을 찍을 땐 조금 딥해졌어요. 아, 이게 맞는 건가? 이렇게까지 힘들게 해야 되나? 근데 들었던 생각이 이걸 해내면 다른 사람이 되어 있을 것 같은 느낌? 그렇게 이천이십사 년을 정말 가슴에 손을 얹고 열심히 산 것 같은데, 뭐가 달라졌고 뭘 느꼈냐면 이천이십사 년 일월에 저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 제가 다른 사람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나라는 사람이 훨씬 더 단단해져 있고, 전에는 될까 할까 말까 이런 사람이었다면 진짜 한번 뚫어본 사람? 전에는 자신감이 오십 퍼센트였다면 이제는 이만 퍼센트가 된 사람? 그런 사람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러면서 여러분에게 어떻게 제가 뭘 얻었고 그 일 년 동안 그 누구보다도 치열하게 살면서 얻었던 거, 깨달았던 것들, 그래서 여러분 저는 이천이십사 년 이런 걸 깨달았는데 여러분들은 한번 이거를 올해 안 해보셨으면 내년에 한번 이렇게 해보실래요? 라고 한번 준비를 했거든요. 네, 첫 번째는 브랜딩보다는 아이템을 먼저 해라입니다. 저는 에스엔에스로 브랜딩을 하는 거 물론 오케이지만 그것보다도 내 아이템이 먼저 있어야 된다라는 생각이에요. 왜냐면 아이템이 없잖아요. 그러면 이런 생각을 하게 돼요. 아, 오늘 조회수가 안 나왔어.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아, 언제 상품 만들지? 아, 근데 일단 오늘 릴스 올려야 되니까 릴스 올리자. 콘텐츠 만들자. 그러면 어떻게 되는 줄 알아요, 여러분? 콘텐츠 하나 만들 때 몇 시간 걸리죠? 저는 뭐 한 세 시간, 네 시간 이 정도 걸리는데 결과물은 삼십 초, 사십 초짜리 그거 하나 만드는데 그렇게 오래 걸려요. 그리고 돈은 언제 벌지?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뭘 해야 되냐? 타깃이 명확한 나의 상품 서비스를 먼저 만드셔야 돼요. 먼저 다 밀어두고 내 아이템이 있는가? 내 아이템은 누구에게 어떤 가치를 줄 수 있는가? 그것이 오케이 되면 그 다음 콘텐츠를 만들어서 바이럴 시키고 그 사람들을 모아오면 되죠. 그러면 여러분 어떻게 되는지 알아요? 수익으로 바로바로 꽂혀요. 여러분들도 이걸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혁신적인 제품과 창의적인 마케팅이 만나면 마법이 일어난다. 많은 사람들이 다 지금 이것만 생각해요. 릴스 조회수 어떻게 올리지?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먼저 혁신적인 제품이 있어야죠. 두 번째는 지갑으로 흘러들어오는 물줄기를 만들어라 입니다. 패시브 인컴을 만들어야 되는데 잘 때도 돈이 들어오는 걸 패시브 인컴이라고 말하고, 워렌 버핏이 그런 말을 했죠. 잠잘 때도 돈이 들어오는 시스템을 만들지 못한다면 죽을 때까지 일을 해야 될 것이다. 그래서 어떻게 이 나의 패시브 인컴을 만들까? 그거는 그 사람들의 시간, 노력, 고민을 줄여줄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이 뭘까를 계속 생각 회로를 돌리시면 돼요. 마지막으로 내 지갑에 돈을 넣어줄 수 있는 내 사업의 안내 표지판을 역할을 해줄 수 있는 상품은, 이건 뭐냐면 전자책, 브이오디 이런 것들은 바로 내 지갑에 돈을 넣어줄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반대로 어, 저는 전자책, 브이오디 이런 건 관심 없는데요. 근데 그러면 사업을 적어도 하고 있으실 거 아니에요. 그러면 내 사업으로 오게 할 수 있는 그 창구들은 무엇인가, 그런 것들이라도 만들라는 거죠. 그런 것들을 많이 구상해 보시면 됩니다. 자, 이거는 고전에 나오는 문장인데 돈으로 돈을 낳아라. 지갑으로 끊임없이 흘러 들어와 불어나는 황금빛 물줄기를 만들어라. 일 번 제가 얘기했던 거 아이템을 만들으라고 했잖아요. 일 번과 삼 번을 연결해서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겁니다. 세 번째는 실행과 커뮤니티인데, 한 한 달 정도 전에 이곳에서 강연을 했었어요. 자기계발 불변의 법칙 김현두 작가님이 강연을 해주셨는데 그때 오셨던 분 계신가요? 한 분, 두 분, 세 분, 네 분? 그분이 말했던 게 실행과 커뮤니티에 대해 얘기하셨어요. 기억나시죠? 단순히 강의만 하면 안 된다. 단순히 전자책만 하면 안 된다. 전자책 이 사람도 쓰고 저 사람도 쓰고 다 쓰는데 강의 이 사람도 하고 저 사람도 다 하는데 차별점을 뭘로 가져갈 것인가? 실행과 커뮤니티라고 했어요. 온라인 창업을 하려면 그 사람의 실행을 도와줄 수 있는 거, 그리고 진정성 있는 커뮤니티를 이끌어갈 수 있는 힘이 있어야 됩니다. 그럼 여러분들이 생각해야 될 거는 실행할 수밖에 없게 하려면 무엇을 해야 되는가를 생각해 보시면 돼요. 그래서 뭔가를 여러분들이 리더의 역할로 있을 때 과제를 너무 어렵지도 않고 너무 쉽지도 않게 명확하게 주셔야 되고, 나의 고객이 무조건 성과를 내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 고민을 많이 하셔야 돼요. 저도 계속 하고 있어요. 그리고 운영을 잘하면 단순히 돈을 받아도 파티 피플이 아니라 평생 함께하는 사람, 고마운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재구매인데, 재구매를 어떻게 하면 할 수 있을까? 이거를 생각하셔야 돼요. 특히 디지털 노마드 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렇게 한 삼 년 정도 해보면서 느끼는 건데, 나의 고객들이 나를 또 찾아오게 만들지 않는 이상 본질적으로 강화를 시켜서 재구매를 할 수밖에 없게끔 만드셔야 됩니다.
자, 네 번째인데요. 레버리지와 협업. 이거 너무너무 중요합니다. 돈으로 시간을 살 수 있는 방법을 계속 연구하셔야 돼요. 혼자서 하는 데에는 한계가 있어요. 내 돈을 써서라도 사람을 쓰는 연습을 계속 하셔야 돼요. 그리고 시도해보면서 보완해야 할 점을 찾으세요. 레버리지를 해도 처음에는 내가 십만 원을 줘도 그 사람이 십만 원의 값어치를 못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하지만 이것도 연습이에요. 레버리지는 해보면 해볼수록 실력이 늘어요. 그리고 원 플러스 원은 십 이상의 효과를 낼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뭔가 행사를 열거나 뭐 아까 독서 모임 이런 것도 많이 하실 텐데 왜 꼭 혼자 하려고 하시죠? 그 사고를 좀 부셔보세요. 누구랑 같이 하잖아요? 정말 크게 할 수 있고요. 나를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어요. 그리고 인생은 독고다이다? 아닙니다. 모든 기회는 저는 사람으로부터 나온다. 아까 이게 전에 강연에서도 이걸 되게 강조해서 약간 오, 메시지가 역시 비슷하네라는 생각을 했는데 사람으로부터 나옵니다. 음. 레버리지를 하셔야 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얼마나 많은 일을 하냐, 하루 열한 시간 하냐 열두 시간 하냐, 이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근데 그게 성과를 높여주진 않는다는 거예요. 얼마나 스마트하게 일하냐가 중요하다. 이거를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비전 설계, 시각화, 미친 실행인데요. 이천이십오 년에는 이런 걸 한번 해보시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질문 한번 드려보고 싶어요. 단 한 번이라도 모든 것을 걸어본 적이 있는가? 저는 예전에는 없었던 것 같은데 저 성공 플래너를 쓰면서는 정말 모든 걸 한번 걸어보고 있거든요. 그리고 나서 칠십 일대가 지나면 내년 삼월이 되고 삼 년 정도가 돼요. 삼 년. 제가 그 삼 개월 뒤에 또 어떤 변화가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때도 한번 콘텐츠로 말씀드릴게요. 삼 년 열심히 살아보니까 이런 사람이 되더라. 이런 것들 메시지도 한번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가슴에 손을 얹고 혼신의 힘을 쏟았다라고 말할 수 있는가? 예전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어떤 분들이랑 이렇게 대화를 하는데 왜 저는 열심히 해도 안 될까요? 이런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 프로 자기계발러 카톡방에. 그래서 그분이랑 좀 대화를 더 나눴는데 그러고 나서 깨달은 게 둘 다 결론은 이거였어요. 우리가 혼신의 힘을 쏟았으면 됐을 텐데 열심히 해서 안 됐구나. 그래서 이것도 한번 여러분들이 내년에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메시지는 이천이십오 년 한번 가슴 뜨겁게 한번 살아보자. 그리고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에 한번 활짝 웃어보자 라고 말하고 싶어요. 저는 이천이십이 년부터 본격적으로 진짜 자기계발을 더 열심히 시작을 해서 십이월이 되면 일월과 달라져 있는 나를 마주하거든요. 그렇다고 제가 지금 막 성공했다라고 말하는 건 아니에요. 저도 막 이제 올라가는 시기인데 하나 확실한 건 그 일 년 일 년의 변화가 정말 크고 달라요. 그래서 이천이십오 년 한번 가슴 뜨겁게 살아보시고 내년 십이월에 다시 만나서 멋진 우리의 모습을 서로 축하해주고 응원해주면서 앞으로 함께 멋진 성공으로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리치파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